우와, 도겸아 재밌겠다. 아빠랑 신나게 놀아. 11시 20분.
야, 저 평상 하나 잡아놓으면 딱 좋겠다.
야, 이거 일찍 와서 미리 놀아야 되겠다. 여기 완전 물
그러니까. 화장실도 돼 있고 탈의실도 있네. 와, 진짜 좋다. 그러니까.
오, 살짝 개장했지.
물놀이 하려고 수영복 입고 왔어요.
짠! 음. 뜨겁지? 아, 엄마 뜨겁다고 엄마가 녹여준다 했는데. 뜨거, 뜨거. 슛! 도겸이 슛! 도겸아!
아이, 잘 놀아! 호, 요! 날 부르면 물방울이 날아간다.
곁에는 항상 꼬만 친구들이 모입니다. <laughs> 형아가 놀아주는데 탐탁치 않은가 보군요. <laughs> 나 강아지다! 형아가 밀당을 좀 하는 형아군요.
도겸이 어디 갔지? 도겸아! 어? 여기 있었네? 어, 도겸이 어디 갔지? 도겸이? 도겸아! 우리 도겸이 어디 갔지? 도겸이 어디 갔지? 도겸아 어디 갔지? 도겸아! 어? 여기 있었네? 도겸아 어디 갔지? 우리 도겸이? 아까그! <laughs> 도겸이 어디 갔지? 도겸아! 도겸아! 도겸아 어디 갔지?